이제 이 문제 풀자. 다음 중 중근을 갖는 2차 방정식은? 그러면 중근은 이럴 때 같습니다. 좌변이 완전 제곱식이 되고 는 우변은 0 될 때 중근이 나옵니다. 참고로 완전 제곱식은 이런 식이야. 어떤 식을 제곱하는 식이 완전 제곱식이야. 그리고 어떤 식의 제곱 앞에 상수가 곱해져 있어도 이 식은 완전 제곱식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 x-3의 제곱 이런 식이 완전 제곱식이야. 그러면 는 0, 좌변은 완전 제곱식, 우변은 0이 됐어. 이때 해는 중근입니다. x-3은 0 또는 x-3은 0, 그러니까 x는 3 또는 x는 3이야. 3과 3이 같지. 그래서 x는 3 하나만 쓰고 중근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2차식이 중근이 나오려면 좌변이 완전 제곱식이 되고 우변이 0 되면 됩니다. 이제 문제 보자. 1번 좌변은 x 플러스 1의 제곱 완전 제곱식이 됐는데 우변이 0이 아니야. 그래서 중근이 안 됩니다. 2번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4분의 1는 0. 그럼 좌변을 완전 제곱식 만드는 방법은 우선 2차항의 계수를 1로 만들어. 그런데 이미 1 돼 있지. 그럼 1차 항의 계수의 반을 제곱시켜서 상수항에 있으면 됩니다. 1차 항의 계수는 1이야. 1의 반은 2분의 1이야. 2분의 1의 제곱은 4분의 1이야. 따라서 4분의 1이 상수항이 있지. 따라서 2번이 중근을 갖습니다. 이렇습니다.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4분의 1이야. 그러면 x 플러스 2분의 1의 제곱으로 인수분해가 되고 는 0, 이렇게 완전 제곱식이 됩니다. 따라서 2번, 3번 보자.
양변을 3으로 나누자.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3분의 1 x 마이너스 3분의 1는 0입니다. 그럼 좌변이 완전 제곱식이 되는지 확인할 때 1차항의 계수를 반으로 줄여서 제곱해서 상수항에 있으면 됩니다. 1차항의 계수 마이너스 3분의 1이야. 반으로 줄여 곱하기 2분의 1 제곱을 시켜. 그러면 마이너스 6분의 1의 제곱이니까 36분의 1이 돼야 돼. 그런데 마이너스 3분의 1이니까 안 됩니다. 4번 좌변을 전개한 후에 생각해보자. 전개하면 4x제곱 x하고 1 곱하면 x 마이너스 6 곱하기 4x야. 마이너스 24x 마이너스 6 플러스 1이야. 마이너스 6는 0. 동류항 계산하면 4x제곱 마이너스 23x 마이너스 6, 2, 0이야. 그럼 양변을 4로 나누자. X제곱 마이너스 4분의 23 x 마이너스 4분의 6는 0이야. 그럼 1차항의 계수의 반의 제곱이 상수항에 있으면 됩니다. 그런데 1차항의 반은 마이너스 4, 23 곱하기 2분의 1이야. 제곱을 시키면 양수야. 그런데 상수항은 음수 2분의 3이지 양수가 음수랑 같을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완전 제곱식이 될 수가 없어서 중근이 나올 수가 없습니다. 4번은 이렇게 봐도 됩니다. x-6 곱하기 4x 플러스 1은 0이야. 그럼 해는 x는 6 또는 4x 플러스 1은 0이니까 4x는 마이너스 1이고 양변을 4로 나눠서 x는 마이너스 4분의 1. 그러니까 4번 식의 해는 x는 6과 x는 마이너스 4분의 1 두 개가 나오니까 중근이 아닙니다.
5번 식 정리하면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7은 0이야. 그럼 1차 항의 계수 1이야. 1의 반은 2분의 1 제곱을 시켜 이 숫자가 마이너스 7과 다릅니다. 따라서 중근이 될 수가 없어. 따라서 5번의 문제는 답이 2번이 됩니다.